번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그대로 앉아있어요. 3번 갑니다. 3번. 자, 3번 선수. 자, 우리 엄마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자, 좋습니다. 네. 자, 3번 선수 출발. 자, 3번 선수. 자, 손으로 밀면 안 돼. 두 명 다 탈락. 자기가 넘어지면 탈락이야. 자, 탈락, 탈락 빠져나가고 본인은 그대로 앉아있고. 자, 아쉽습니다. 위로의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다음 선수 4번 출발합니다. 4번. 4번. 자, 우리 친구 가만히 앉아있어. 자, 출발. 자, 출발. 자, 다가옵니다. 다가옵니다. 자, 그대로 앉아있어요. 자, 5번 준비하세요. 5번. 5번 준비하세요. 5번. 5번 출발한 거야? 아니지? 자, 준비. 출발. 자, 5번 선수. 자, 쭉쭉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쭉쭉 갑니다. 자, 그대로 가만히 기다려. 자, 그대로 앉아있어. 6번 준비하세요. 6번. 6번 준비합니다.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너 방향이 어떻게 그렇게 틀어졌냐? <laughs> 자, 출발. 자, 6번, 6번, 6번. 자, 6번, 6번. 아, 응원 좋아요. 네. 자, 아유, 우리 까꿍이 박수 열심히 치네. 응원 한번 해. <laughs> 자, 7번 출발합니다. 7번. 자, 7번. 7번. 자, 바닥에 손 닿으면 알지? 탈락되는 거? 자, 진격의 거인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7번. 어우. 야, 나 너 걱정된다. 야, 너 걱정돼. 너 계속 앉아 있어야 돼. 그러고. 자, 계속 앉아 있어야 돼. 자, 다음 8번. 8번. 자, 8번 출발. 자, 8번. 출발. 자, 가운데 지금 삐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요. 이럴 때는 넘어뜨리는 게, 자기가 넘어졌어. 자, 탈락. 자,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이거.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자, 9번 출발.
자, 9번, 9번, 9번. 자, <laughs> 자기가 넘어졌어. 자기가 넘어졌어. 자, 다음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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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출발. 자, 야, 이거 바위에 계란치기, 바위에 계란치기. 아, 자, 11번 준비하세요. 11번. 자, 11번 준비하세요. 11번. 11번 준비하세요. 자, 준비. 자, 넘어지면 안 돼. 출발. 자, 어마무시한 친구 옵니다. 어마무시한 친구. 자, 한 명 넘어뜨렸어. 이 친구 1등. 현재 1등. 한 명 넘어졌어. 넘어졌어. 1등, 너 1등이야. 자, 다음 12번. 12번. 자, 12번. 12번. 자, 12번 준비. 자, 좀만 버텨라. 두 팀 남았다. 출발. 자, 자세 좋아, 자세 좋아, 자세 좋아. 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느 세월에 갈 거야, 어느 세월에. 자, 아쉽지만 이 친구 그대로 앉아있어, 그대로 앉아있어, 거기 앉아있어. 자, 너 1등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생겼다. 이 친구 넘어뜨리면 너 1등으로 바로 되는 거야. 이 친구 넘어뜨리면. 자, 준비. 자, 마지막 선수. 자, 이 친구를 넘어뜨리면 좀 전에 1등이 2등으로 밀려납니다. 네. 자, 넘어뜨릴 것인가, 어떻게? 어쩌? 자, 자기가 넘어졌네. 자, 탈락. 자, 그러면은 이제 순서.